안녕하세요. 미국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마이크로베스트와 로미오 파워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일단 여기에 CEO는 양우라는 대표고요. 중국인이지만 미국 기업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생산시설은 R&D라든지 생산시설들은 다 중국에 있습니다. 마이크로베스트의 장점은요, 일단 자체적으로 배터리를 제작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미 매출이 발생되는 회사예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2025년에는 20억 달러 이상의 매출이 발생할 걸로 보고 있고요. 28,000개 이상의 배터리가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마이크로베스트가 대표적으로 사용을 한번 했잖아요. 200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전기 대중교통버스로 마이크로베스트의 배터리가 장착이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19개 나라에 160개 이상의 도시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기에 보시면 한 번도 안전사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주목할 만한 회사인 것 같고요. 예, 여기 보시면 보통 초창기에는 중국의 R&D 시설이라든지 생산 기반이 다 이쪽에 있었어요. 이제는 어디다가 설치를 할 거냐면요, 베를린에다가 설치를 할 거고요, 독일에. 그래서 저 이 지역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 게 있어요. 예, 제가 마이크로베스트가 베를린에다가 공장 짓는 거를 좋게 평가하냐면요, 여기 보시면 2021년 1월 독일차 전 판매가 전년 대비 128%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1월 전기차 침투율도 21.7%로 전년 11월 이후 20% 이상 판매 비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계속 전기차 비중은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 점에서 지금 마이크로베스트가 공장을 베를린에 짓는 거를 가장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마이크로베스트가 어떻게 쓰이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예, 트럭이고요. 그 다음에 delivery van이고요. 그 다음에 런던의 버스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트레인이고요. 그 다음에 싱가포르에서 사용되고 있는 트럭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마이닝 트럭. 이런 식으로 쓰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passenger vehicle, 그러니까 택시라든지 승용차라든지, 그 다음에 에너지 저장 장치에도 사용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배터리, 이제 핸드폰, 휴대폰이라든지 노트북 이런 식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은요, 마이크로베스트의 강점을 보여주는 곳인데요. 무슨 말을 뜻하냐면, 마이크로베스트의 강점은요, 단순히 배터리 셀만 제조해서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요. 패킹까지 진행해서 바로 장착 가능한 형태로 지금 이렇게 공급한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모듈해서 팩까지 해서 패킹한다라는 거고요. 배터리 패킹이 중요한 이유는요, 높은 기온이나 혹한 등 여러 악조건에서 최상의 성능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패킹이 엄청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런 패킹을 통해서 지금 마이크로베스트가 이렇게 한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잠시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여기 이 부분은요, 이미 계약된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는 미래에 계약할 수 있는 매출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예, 그래서 점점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참고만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로미오 배터리라 로미오 파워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간단하게 제가 로미오 파워를 보고 넘어갈게요. 로미오 파워는요, 지금 5억 4천 달러 정도의 계약 수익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22억 달러는 뭐 협의 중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기술 전문성과 심층 산업의 경험을 갖춘 세계적인 배터리 기술팀이고요. 예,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요. 그리고 북미와 유럽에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요. 예, 이 시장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 지금 그렇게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 구성 요소 및 배터리 재활용 분야의 업체와 글로벌적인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로미오랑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결론만 얘기할게요. 마이크로베스트와 로미오파워 두 기업 다 좋은 기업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다만 저 같으면요, 실제로 매출이 발생하는 마이크로베스트를 선택할 것 같고요. 또한 2018년 기준 블룸버그에서 조사한 전세계 공장별 배터리 생산 capa를 보면요, 마이크로베스트가 그때 7, 8위를 정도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마이크로베스트를 선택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출 성장률도 마이크로베스트가 로미오 파워에 비해서 더 우위를 가지고 있고요. 예, 그리고 EBITDA 마진도 로미오 파워보다 마이크로베스트가 더 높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이크로베스트를 선택할 것 같고요. 또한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EBITDA분의 시가총액이에요. 이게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당연히 로미오 파워도 저평가되어 있죠. 마이크로베스트도 저평가되어 있고요. 프로테라도 저평가되어 있고요. 그래서 2025년에 EBITDA를 보면 프로테라가 이쪽에 있고 마이크로베스트가 이쪽에 있고 그래서 로미오 파워가 이쪽에 있다. 그래서 만약에 굳이 고른다면 저 같으면 마이크로베스트를 선택할 것 같고요. 예, 차트도 한번 볼게요. 지금 마이크로베스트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베스트의 RSI가 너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예, 이거 보이시나요? 예, 이거 보이시죠? 이 RSI가 너무 올라가고 있어요. 이 RSI가 그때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이 70이 넘으면 매도 시그널이고요. 보통 30 이하면 보통 매수 시그널이라고 해요. 근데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제가 봤을 때 50 이하일 때 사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다만 차트는 참고용이고요. 그래서 참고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MACD라고 하는데요. 이 MACD도 지금 여기 MACD 보이시죠? 이 MACD도 지금 점차 벌어지고 있어요. 이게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나중에 이런 차트도 솔직히 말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다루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냥 간단하게만 봐주세요. 간단하게만. MFI가 뭐냐면 머니 플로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머니 플로우인데 머니 플로우가 점점 올라가고 있죠. 이런 거는 좋은 증상이긴 하지만 RSI라든지 이런 MACD라든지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는 거는 별로 좋아 보이지도 않고요. 이동평균선도 보시면 그 5일은 뭐라고 했죠? 일주일이라고 했죠. 10일은 2주, 그 다음에 20일은 한 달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일주일선에 터치는 했고요. 다만 2주 평균선이라든지 한 달 이동평균선을 보시면 한참 모자라는 수치이기 때문에 지금은 들어가는 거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 같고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